본체가 없더라도 제가 해야 할 일은 달라지지 않아요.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같이 걸어가요. 언젠가 꺼질 운명이라고 해도 그때까지는 힘껏 빛나겠어요. 매일 기도했어요. 당신의 웃는 얼굴 다시 보게 해달라고요. 흑, 흑, 차, 타, 자, 타, 핫, 차, 하, 히앗, 헛, 타! 부족한 힘이지만 당신께 도움이 되기를. 따사로운 힘이 저를 감싸네요. 모두 고마워요. 그만하세요. 비키세요. 안 돼요. 어림없어요. 함께 시련을 넘어요. 파도치는 세계에 평안을 깨끗이 씻겨드리죠. 뚫고 나아가라. 거칠 것은 없어요. 심판을 내리죠. 계속 싸우겠어요. 모두의 가능성을 믿으며 이 빛으로 당신의 절망을 지워드리겠어요. 모두의 의지를 담아 악을 정화하겠어요. 우리의 염원이 이루어졌어요. <laughs> 보셨나요? 이게 우리의 의지예요. 오래된 맹세, 마지막까지 지키겠어요. 이겼다! 이겼어요! 너무 기뻐했나요? 여기까지인가 봐요. 미안해요. 당신만 놔두고 떠나서. 어디? 안 됐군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루시 플라틴이에요. <laughs> 멋지네요. 사람들을 구원할 힘. 이 몸에 깃들었어요. 저 이젠 더 힘차게 움직일 수 있어요. 사악한 의지. 저기서 느껴지네요. 구해야 할 사람 저기에 있을까요? 우리의 여정은 계속될 거예요. 사악한 의지가 있는 한 몇 번이든 절 일으켜주셨군요. 고마워요. 감동적이네요. 미안해요. 또 굳힐게요. 좀 쉬었다가 해요. 괜찮죠? 이 풍선 하늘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거긴가요? 견뎌보세요. 유죄! 떨치고 나가라. 태고의 힘이요! 기도 끝! 회개는 끝났죠? 괜찮아요. 통제 가능해요. 이 정도 시련쯤은 살아갈 양식을 주세요. 노동의 대가 받아갈게요. 감사히 받들겠어요. 좀 난폭했나요? 사악함을 삼켜요. 그 죄 뉘우치세요. 나의 권속, 오세요. 나의 뜻을 대행하세요. 포기하지 않아요. 절망이란 없어요. 이 빛이 그 증거. 제 몸이 불타더라도 더 힘차게 넘치세요. 분노를 느끼세요. 더 세게 물결쳐요. 죄를 뉘우치세요. 천벌의 시간, 심판의 순간, 자비를 베푸소서. 모두 구원하소서. 이 땅을 지키겠나이다. 물러나세요. 사람들을 구하겠나이다. 무너지세요. 각오하세요. 가겠어요. 와보세요. 돌려드리죠. 명중! 빈틈이군요. 묵직하게. 성공이에요. 부숴주세요. 쓰러지세요. 하늘의 분노, 못이 되어 박힐지니. 넘치는 분노, 빗발쳐 내려라! 정숙하세요. 정숙, 정숙하세요! 어지럽게! 어라라. 집중해서. 역시 어지러워. 대지여! 울부짖으세요! 아직 목마름이! 힘을 제어하겠어요. 좀 무리했네요. 아직 부족해요. 기도할게요. 간절하게. 더 간절하게. 구원받길. 모두 구원받길. 편히 잠드세요. 가겠어요. 앞으로! 제게로 오세요. 어딜 가시죠? 더욱 씩씩하게 앞으로 나아가요. 여러분의 기도 소리 제게도 들렸어요. 사악한 의지, 이 땅에서 물러서세요. 기도만으로 안 된다면 행동으로. 제가 구원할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저기 있을까요? 아님 저기? 사악한 의지, 어디로 숨은 거죠? 찾아내서 혼내줄 거예요. 어디로 도망가신 거죠? 함께 기도할 시간인데. 같이 찾아봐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더 큰 힘이 생긴 건 아니에요. 그저 각오가 더 굳어졌을 뿐. 사악한 의지, 죗값을 치를 때예요. 어떠한 시련도 넘어설 거예요.